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 대회 아니겠습니까? 설날 대회가.
그럼요.
자, 이태현 장사입니다. 총 사십 번의 장사 타이틀. 자, 이 체급 최강자 이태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이에 맞서는 현대삼호의 이슬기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누가 과연 황소 트로피를 거머쥐면서 새로운 이천십일 년도의 첫 선두주자 백두정상을 차지하게 될 건지 말이죠.
네, 자, 지난해 추석 대회에서 결승전에서 만났던 두 선수인데요.
네.
자, 이 이태현 선수가 그동안 이슬기 선수와 두 번 만나서 두 번 모두 승리를 거뒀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이슬기 선수 패기가 있는 선수입니다. 자, 예선전 경기 모습 보시죠. 최병두 선수를 맞아서 잡치기. 자, 팔 강전 경기 모습입니다.
발목걸이죠?
네, 발목걸이네.
네.
자, 둘째 판은
호미걸이에 의한 밀어치기죠?
호미거리.
네.
자, 방어를 하는 최병두. 아, 틀면서 밀어치기. 아, 이 대 영으로 최병두를 꺾고 사 강에 오르는 이태현. 아, 거침없어요.
네, 분위기 좋아요.
아, 한 판도 내주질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배지기죠, 배지기. 김양식 선수 밀어치기. 혀를 내두르는 김양식 선수입니다. 네.
자, 첫째 판 들어서 정리를 잘했는데 둘째 판에 김양식 선수가 오히려 저 중심을 드는 것이 무거, 무서워서 자세를 낮추니까 바로 잡치기 공격이 들어가죠.
네. 네. 네, 여기서 잡치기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네, 기습적으로. 이 대 영. 준결승에서 김향식 선수를 꺾고 결승에 오르는 이태현 선수입니다. 예선부터 지금 결승에 오를 때까지 한 판도 어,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태현.
오늘 얼굴로 봐서는 상당히 미소를 띈다는 것은 자신감이 있고, 예, 부담감을 덜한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자, 이어서 이슬기 선수의 예선 경기 모습을 보시죠.
첫째 판 상당히 불안했어요.
배지기죠?
네.
네, 장성복 선수를 맞아서 배지기 성공.
저때 장성복 선수가 가장 하지 말아야 써야 될 공격 기술, 바깥다리 공격 기술 들어갔던 것이 결국 화근이 됐습니다.
네. 좌충수였습니다.
네.
네. 맞배지기여서 다시 한번 배지기.
덜빼지기죠?
네. 이슬기 이 대 영으로 장성복을 꺾고 사 강에 진출합니다. 네. 올해 나이 스물다섯. 아주 귀여운 외모의 이슬기 선수입니다.
지금 이슬기도 마찬가지고 이태현 선수도 마찬가지고 한 판을 내주지 않고 지금 결승전까지 진출해놓고 있습니다.
그렇죠. 백성욱 선수를 맞아서 잡치기 시도했다가 다시 배지기 들어갑니다.
네. 다시 덜빼지기죠?
배지기. 네.
네. 완벽했어요.
아, 배지기 기술. 본인의 주특기. 이 대 영으로 백성욱 선수를 꺾고 결승에 진출하는 현대삼호의 이슬기 선수입니다.
자, 이제 결승전 경기는 이제 오 판 삼 선승이 되겠는데요.
네.
아, 개최를 미리 이제 하게 되죠.
개최를 미리 했습니다.
네.
이태현 선수가 백삼십구 점 사 킬로그램, 이슬기 선수가 백삼십팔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네. 이태현 선수가 조금 더 나가네요.
네.
네. 자, 오 판 삼 선승으로 백두장사 결정전. 자, 백두장사를 가리게 되겠습니다. 자, 많은 관중분들께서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자, 과연 이태현 선수가 타이틀을 지켜낼 것인지, 이슬기 선수가 생애 처음으로 장사 타이틀을 거머쥘 것인지. 자, 설욕전이 되겠습니다. 이슬기 선수로서는.
자, 지금 두 선수가 말이죠. 결승전하고 사 강에서 이 이슬기 선수가 결국 이태현 선수한테 무너지고 말았는데, 자, 작년도 이 이천십 년도 추석 대회죠.
네.
구미에서 결승전에서 이태현 선수, 이태현 선수가 이겼고요.
네.
그 다음에 오월 달에 문경 단오 대회 사 강전에서 이슬기 선수와 만났는데 역시 이태현 선수가 이겼습니다.
네. 자, 두 선수의 신장은 에, 이태현 선수가 백구십육, 이슬기 선수가 백팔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이태현 선수가 이슬기 선수한테 이겼고, 이슬기 선수는 어떻게든 이 산을 한 번쯤은 넘어야 됩니다.
네. 자, 나이 차가 지금 열한 살 차이예요.
네,
이태현 선수, 어, 이번 대회에 출전한 선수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경험이 많고, 아, 진짜 산전수전 다 겪은 선수죠. 이태현 선수 하면. 첫 판입니다. 백두장사 결정전 결승전 경기. 자,
아마 이태현 선수가 이종 격투기로 나가서 정말 에, 얼굴도 말을 그렇게 이제 타격을 입어가면서 아마 그, 그것도 고통이 아마 이태현 선수를 다시 만들어내는 그런 좋은 원동력이 아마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몸고생 마음고생 참 많이 했죠. 정신력으로 극복해낸 이, 이태현. 배지기 이슬기, 배지기 잡치기, 잡치기. 아, 두 선수 배지기 잡치기.
자, 양면에요.
자, 공격 주고받았는데요. 아, 한치의 물러섬이 없습니다. 이슬기 선수.
자, 한번 두 선수가 참 큰 회오리 바람이 불고 지나갔습니다.
네. 자, 삼십오 초. 결승전 경기 첫째 판입니다. 삼십 초.
자, 눈매는 지금 시, 시간을 보나요?
아, 이태현 장사. 네.
이십이 초 남았습니다. 자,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배지기, 배지기, 잡치기, 장외. 아, 두 선수 배지기 잡치기.
자, 그대로 선이 됐고요.
시간은 십사 초 남았죠?
충분합니다.
자, 공격을 해줘야 돼요. 이태현 선수가 백삼십구 점 사 킬로그램이 나왔고요.
초가 남았습니다.
이슬기 선수가 백삼십팔 점 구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자, 이태현 선수 불리하죠? 자, 이태현 선수가 아, 이대로 시간이 가면 네. 첫째 판을 내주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첫째 판은 이슬기 선수의 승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슬기 선수가 백삼십팔 점 구, 이태현 선수가 백삼십구 점 사입니다. 네. 자, 첫째 판은 계체승으로 이슬기 선수가 먼저 가져왔어요.
자, 지금 이제, 어, 대한씨름협회에서 경기 규정을 두 선수가 결승전 경기를 원래는 하고 가고 내려왔다 이 개최를 하는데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한번 들어가기 전에 선수를 개최를 해놓고 이 개최가 미리 하고는 이 개최는 끝까지 가게 돼 있습니다.
미리. 네. 자, 이태현 선수가 먼저 한 판을 내주네요. 김정화 감독.
이제 두 선수가 또 경기가 끝나면 다시 본부석에 와서 개최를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을 또 대한씨름협회에서 줄이고 벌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줄이기 위해서. 네. 직전에 이제 계체를 하게 됩니다.
네.
자, 일 대 영. 홍사빠의 현대사모의 이슬기 선수가 앞서갑니다.
자, 언젠가는 이슬기 선수 입장에서는 이 큰 산을 한번 넘어줘야 되는데, 자, 그 넘어주는 산이 이천십일 년도 설날 대회인지.
네. 네. 너무나 큰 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태현 선수는, 어, 지난 추석 구미죠. 그 다음에 문경에서 단오대회 연거푸 이승을 차지하면서 총 마흔 번에 걸쳐 정상을 차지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자, 이슬기 선수가 만약에 이태현이라는 산을 넘는다면 생애 최초로 민속대회 우승을 차지하는 거고요. 아, 계속해서 이제 기량이 에, 발전해 나가고 있는 이슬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승, 지난해 우승 문턱에서 바로 이태현 선수에게 에, 이 좌절을 당했던 이슬기 선수인데요.
자, 지금 워낙 이슬기 선수가 많이 당하다 보니까, 어, 자, 이봉걸 감독인가요?
자, 인간 기중기 이봉걸 장사의 모습입니다. 자, 둘째 판. 물론 이제 계체승을 거두긴 했습니다만 두 선수 첫째 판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자, 둘째 판입니다.
자, 지금 아마 이태현 선수가 과감하게 공격을 할 겁니다. 이제는 시간이 없어요.
네. 둘째 판.
시작됐습니다. 밀어치기, 잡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잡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왼쪽거리!
자, 이슬기.
아, 멋지네요. 이슬기 왼쪽거리로 둘째 판을 가져옵니다.
그렇습니다. 이슬기.
아, 기습 공격 당했습니다. 이태현.
자, 지금 이슬기가 일을 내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이건 정말 상상도 하지 못한 일을 지금 이슬기 선수가 한판 한 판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 우승을 향해서. 네. 자, 계속 밀어치기 시도하다가 왼덕거리로 마무리하는 이슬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태현 선수 지금까지 쉽게 상대방을 물리치고 올라왔는데 지금 이슬기 선수를 맞이해서는 완전히 지금 이제 길이 막혔습니다.
네. 자, 이슬기 선수는 이제 한 판만을 남겨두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태현 선수는 세 판을 내리 다 가져와야 됩니다. 자, 보시죠. 자, 밀어치기 계속해서 밉니다. 여기서 마무리 왼덕거리.
자, 여기서 왼쪽거리에 들어가죠? 네.
네. 자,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현대삼호의 이슬기. 자, 오늘 일을 내나요? 이슬기 선수가?
자, 앞다리까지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이태현 선수가 완전히 무너지는
네. 네. 자, 예상 밖에 아, 그런 결과인데요, 지금.
전혀 예상 밖이에요.
네. 자, 이태현 선수가 뭐 일방적으로 어, 몰아붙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사실 결승전 들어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누가 과연 이태현 선수를 꺾을 것인가 상당히 뭐 오늘 당연히 이태현 선수가 이기지 않을까, 또 우승을 하지 않을까, 이래서 마음 한 번쯤 정상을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에, 기대를 많이 하고 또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지금 전혀 저희들 예측도 완전 뒤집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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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나이일까요? 체력일까요? 자, 이슬기 선수가 그만큼 아, 일취월장 그야말로 어, 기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긴장을 해요. 자, 이태현 선수의 지금 얼굴이 완전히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자, 지금 보이죠?
자, 새로운 장사가 탄생할 것인지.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원한 강자는 예, 이준희 장사의 모습, 최태장 회장.
이준희 감독이죠? 네, 최태장.
영원한 강자는 없다 말씀드렸는데, 자, 저 이태현이라는 큰 산을 이슬기 선수가 아, 넘을 수 있을지요. 이제 한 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이태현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시간이 너무 없어요. 예, 이미 두채 판을 내주고 있는 상황.
네.
모든 것이 지금 이태현 선수한테는 불리한 조건에 지금 예, 휩싸여 있습니다.
네. 그러나 호락호락 물러날 이태현이 아니죠. 자, 이제 이태현 선수는 내리 세 판을 다 가져와야 되고요.
네.
자, 어떻게 보면은 이번 대회 가장 그 어, 마지막 날 볼만한 그런 대결입니다.
아, 정말 씨름 면모를, 진수를, 진가를 팔십삼 년도에 이곳 장충체육관에 있었던 그 어떤 그 화려했던 모든 것들을 지금 이제 다시 한 번 더 재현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이곳 장충체육관을 찾으신 육, 칠천여 명의 관중 여러분 지금 열광하고 계십니다.
자, 이 강자를 꺾는 것. 이게 바로 스포츠죠?
그렇죠. 이렇게 해야 씨름이 다시 살아납니다.
네. 네.
바로 이런 묘미를 우리 씨름팬 여러분들은 바로 갈망하고 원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자, 이슬기가 과연 해낼지, 이태현을 지켜낼지 셋째 판입니다.
자, 마지막 판이죠?
아주 중요한 한 판. 아, 신중합니다, 두 선수.
네, 신중해요. 왜냐면 마지막 판이냐 아니면은 이태현 선수가 한 판을 이겨가지고 여기서 이제 회생을 하느냐, 이 중요한 기로가 지금 여기 일 판이지 않습니까?
네. 밀어치기, 잡치기! 자, 공격 주고 받았습니다. 아, 이태현으로서는 신중할 수밖에 없죠.
네, 지금 자신감을 잃었어요.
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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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지기!
배치기!
한 판을 발휘하는 이태현. 자, 바로 저거죠. 이태현의 트레이드마크.
그렇습니다.
네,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아, 네. 벼랑 끝에 서 있었던 이태현. 살아나네요.
아, 살아나요. 역시 그냥 이태현이가 아닙니다.
네. 아, 들배지기.
아우, 바로 배치기래요.
네.
기다렸어요. 이슬기 선수가 어, 시간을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저렇게 멍을 잡고 있으면 안 되죠.
네.
뭐든지 공격을 해줬더라면 이태현 선수마저도 사실 그 지금 이제 모든 기력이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이제 넷째 판인데요. 아, 점점 더 재밌어집니다. 네. 배지기 마무리. 이태현.
아마 이 티비를 보고 계신 뭐 가족들이나 뭐 이분들 아마 손에 아마 땀을 쥐게 그런 한 번 한 번이 될 거고, 오늘 여기 찾아오신 모든 관중 여러분들은 바로 이런 경기를 즐기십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에, 가장 중요한 이제 넷째 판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 마지막 다섯 번째 판까지 갈지. 아, 아기 앳된 모습의 이슬기 선수인데요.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되면 말이죠. 참 운이 따라줘야 돼요.
네.
어, 넷째 판인데, 만약에 여기서 이태현 선수가 다시 이 대 어떤 승부를 원점으로 만든다면은 모든 기운은 다시 이태현 선수한테로 전부 다 가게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이만기 교수께서도 일 회 천하장사 대회 때 결승전에서 이 대 이까지 가서 마지막 다섯 번째 판에서 최욱진 장사를 꺾으셨죠.
이 대 이까지 갔죠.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판이 호미걸이었는데,
네.
자, 그때는 역시 저도 운이 많았습니다. 운이 많았고, 지금 이슬기 선수한테도 운이 좀 따라줬으면 하는 바람이고, 자, 그에 맞서 이태현 선수는 어떻게든 이 넷째 판을 갖다가 어떤 작전, 지금까지 해오던 모든 어떤 머리 두뇌 플레이, 머리 작전 기술 총망라에서 원점을 만들어줘야 할 판이 바로 넷째 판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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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육, 칠천여 명의 관중 여러분 오신 보람이 있네요.
지금 주위에 강, 가운데는 이미 많은 여러분, 관중 여러분들이 서서 지금 이제 관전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네, 지금
자, 넷째 판. 백두장사 결정전 결승전 경기. 자, 이 대 일로 홍사빠의 이슬기 선수가 이태현 선수를 앞서가고 있는 상황. 자, 아주 중요한 한 판입니다. 넷째 판.
원점이냐, 이슬기 선수가 종지부를 찍느냐죠.
맞배지기, 배지기, 밀어치기, 배지기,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이슬기!
앞다리!
생애 처음으로 백두장사에 오릅니다. 아, 대단합니다. 새로운 스타 탄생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새로운 차라 장사, 새로운 장사가 탄생이 됐습니다.
네.
자, 백두장사 이슬기.
네. 이태현이라는 엄청난 산을 넘는 이슬기 선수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스포츠입니다. 극적한 드라마를 쓰는 이슬기 선수.
그럼요.
삼 대 일로 대선배 이태현 선수를 꺾고 백두장사에 등극합니다. 아, 눈물을 보이네요. 아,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럼요.
이슬기 생애 처음 장사에 등극하는 이슬기 선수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울, 울어도 됩니다. 오늘 같은 날 안 울고 또 언제 울겠습니까?
네.
이슬기 선수 입장에서는 말이죠.
네. 참, 아, 감독 입장에서, 부모님 입장에서 참 얼마나 대견하겠습니까?
네. 자, 그동안 결승전까지 지난 추석 대회 꿈에서는 정말 이슬기 선수가 이태현 선수한테 무너졌었고, 자, 이렇게 새로운 어떤 탄생, 아, 정말 이천십일 년도가 정말 기대되는 씨름판이 달고 오르는 희망 있는 그런 씨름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정말 예상 밖입니다. 이슬기 선수가 이태현의 벽을 넘는군요. 아, 새로운 장사, 새로운 스타의 탄생의 순간입니다.
자, 네.
자, 현대사무의 이슬기.
아, 정말 오늘 아마 이슬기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리라고는 어느 누구도 예측을 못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첫날, 둘째, 셋째는 거의 다 기존에 있는 선수들, 노장의 선수들이 다 정상을 차지했단 말입니다.
자, 지금. 네.
그럼 오늘 역시 이태현 선수가 되지 않나 이렇게 저희들 예상을 했는데 오늘은 완전히 씨름판을 뒤집어 놓는,
네. 생애 최고의 날을 맞는 현대사무의 이슬기 선수입니다. 자, 관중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 큰 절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새로운 관문, 새로운 어떤 터전을 만들었던 이슬기 선수가 올 이천십일 년도 더 씨름판이 재밌게 되는 가장 큰 원동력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한번 장사에 오르고 나면 이제 자신감이 붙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세상에 눈을 뜨게 되는 거죠.
네.
세상에 눈을 뜨게 되고 그만큼 자신감이 붙게 되고 자기한테 그 어떤 것보다도 나는 할 수 있다는 그런 용기가 바로 자기한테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강자 이태현 선수를 맞아서 그 벽을 넘어서네요. 삼 대 일로 어, 승리를 거두는 이슬기 선수입니다. 참 그, 어, 감격의 눈물 안 나올 수가 없죠.
그럼요.
자, 김기홍 문화체육관광부 체육국장께서 백두장사 인증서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우리 씨름을 이렇게 많이 아껴주시고 우리 전통 문화입니다.
아, 이슬기 선수. 네.
네.
아, 오늘 정말 그 마지막 날 이 백두장사 결정전 여러 가지 면에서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중분들께서 아, 이곳 장충체육관을 꽉 채워주셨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요. 이것이 바로 우리 씨름의, 우리 전통의, 우리 문화의 저력이고 힘입니다. 바로.
네, 그리고 바로 이슬기 선수라는 새로운 스타의 탄생.
그렇습니다.
아, 지금 많은 취재진들이 이슬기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강동근 대한씨름협회 부회장께서 황소 트로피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뭐 언론도 많이 지금 이제 이슬기 선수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자, 생애 처음으로 백두장사에 등극한 현대삼호의 이슬기.
네.
아주 앳되고 귀여운 모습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뭐 별명이 아기 코끼리라는 별명이 아주 잘 맞게 애띠고 동안입니다.
네. 네. 자, 김해 장유고등학교 인제대학교를 졸업한 이슬기 선수. 아, 지금까지는 지난 추석대회 때 준우승이 최고 성적이었는데요.
네.
바로 설욕을 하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태현 선수를 맞아서 안다리, 안다리로.
자, 마지막 판이죠. 안딸이 잘 걸렸어요.
네. 자, 마지막 넷째 판 승리의 순간입니다. 감격의 우승을 차지하는 이슬기. 자, 이 에, 김은수 감독이 이슬기 선수가 상당히 기량이 발전돼 있다, 향상됐다 얘기를 했는데 유감없이 오늘 보여주는군요.
네. 아마 이 김은수 감독 입장에서도 황규현 선수가 무너졌을 때, 또 윤정수가 무너졌을 때 정말 태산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었을 텐데, 오히려 이, 이 이슬기 선수가 세계 첫 백두장사를 차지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어떤 씨름판을 또 만들어줬지 않습니까?
네. 네.
아마 김은수 감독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겁니다.
네, 이번 대회, 네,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는데요. 간단하게 좀 정리해 주시죠.
어, 이번 대회 이천십일 년도 새로운 어떤 신묘년 해에 백두의 정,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 한복판에 장충체육관의 씨름대회가 열렸는데 참 이렇게 많은 관중 여러분들 우리 씨름을 사랑해 줄 줄, 또 관심을 가질 줄 정말 몰랐습니다.
네. 네. 자, 이천십일 설날 장사 씨름대회 오늘 대회 마지막 날 백오 점 일 킬로그램 이상 백두장사 결정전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네.
자, 현대삼호의 이슬기 선수 새로운 스타 탄생, 생애 처음으로 황소 트로피를 차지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번 대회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만기 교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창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